신학하기의 모형을 생각하고 있는데, 신학하기의 모형을 우리는 건강한 기독교 신학을 판단하는 데는 세 가지 잣대가 있다. 첫째는 성경이고, 두 번째는 오늘 우리들이 신학을 하기 때문에 우리들의 주체, 상황, 경험, 인간의 상황과 경험이고, 세 번째는 해방신학이 우리들에게 가르쳐주는 것인데, 성경과 사람이 만나서 신앙이 생겼는데 그 신앙의 결과, 결실, 열매가 어떤 건가, 이것도 검토해 봐야 된다. 이런 세 가지를 건강한 신학의 잣대라 그러는데, 오늘은 그 건강한 신학의 잣대 중에서 마지막 것, 실효성, 결실, 열매의 강조점을 두는 제3의 신학 모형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키워드는 테크닉, 기술, 테크놀로지, 기술공학, 그 다음에는 positivism, 실증주의, 현장에서 검증하여 진실임을 증명할 수 있다. 이런 positivism, 이 세 개가 키워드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전통적인 기독교 신학은 신과 연관된 거기 때문에, 그리고 신은 우리를 초월하는 무한하신 하나님이고, 그래서 때로는 신과 교신도 하지만 많은 경우에 신은 감추어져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신의 뜻을 불확실성 속에서도 모험하면서 감행한다. 그래서 충성한다. 그 소명을 받든다. 의무를 받든다. 이런 것이 전통적인 기독교 신학이라면, 이러한 전통적인 기독교 신학하고는 근본적으로 달리 신을 부릴 수 있는 기술이 있다. 비밀한 기술이 있다. 그래서 신의 열매, 신의 능력을 여기서 기계에서, 공장에서 상품을 생산해내듯이 신의 은총을, 축복을 재생산해낼 수 있다. 이런 야무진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신앙이 기술이고 이들의 신학을 공학이라고, 기술공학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굉장히 특별한, 굉장히 적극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죠.
얼핏 보면 하나님까지도 부려먹을 수 있는 비법을 안다라는 이 야무진 공학으로서의 신학, 그런 믿음, 기술과 같은 믿음을 추종하는 사람들이 있을까 싶지만 뜻밖에도 이런 사람들은 많이 있습니다. 우리 찬송가로 말하면 전통적인 신앙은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매일 한 발짝씩 주님 뜻대로 죽을 때까지 따라간다. 이런 것이 우리들의 전통적인 신앙인데, 여기서는 보일 수 있는 증거, 그것을 말한다는 점에서 이것은 굉장히 실증주의적이고 기술공학적인 신학 형태인데, 20세기 후반, 1960년 이후 20세기 후반에 등장한 이 실증주의적인 사고방식의 신학은 크게는 저는 세 가지로 말하고 싶어요. 오순절 운동, 물론 오순절 운동은 초대교회 때부터 지금까지 간헐적으로 계속해서 있어 왔습니다만, 한국 사람들 관점에서 본다면 1960년대를 기점으로 해서 굉장히 활성화됐던 새로운 형태의 신앙 유형이죠. 그래서 오순절 운동을 들 수가 있고요. 다른 하나는 1970년, 60년대 말 70년대 혹은 70년대 후반에 한국의 많은 목회자들의 이목을 집중한 교회 성장 신학, 교회 성장학파의 흐름이 있고요. 다른 하나는 지금 크게 쇠퇴하고도 있지만 아직 기승을 떨치고 있는 소위 적극적 사유방식 학파, 이런 세 그룹이 있습니다. 적극적 사유방식, 교회 성장, 오순절 운동, 이런 것을 추종하는 사람들이 한국에도 미국에도 사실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세 유형들을 하나씩 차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 오순절 운동파가 있는데요. 이 오순절 운동파는 제가 책으로 배운 것이 아니라 최근에도 인터넷을 통하여 뒤져봤는데 인터넷에 보면 뚜렷하게 나와 있거나 정리되어 있는 게 없어요. 이거는 제가 직접 체험한 가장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옆에서 제 눈으로 목격하면서 경험한 그런 신앙 운동입니다. 이분들은 그 오순절 다락방에서 성령이 강림하였다, 그 사건을 재현하겠다라는 건데요. 이 사람들은 성령 충만을 강조하죠. 성령을 받는다, 받을 뿐만 아니라 성령 충만히 받아야 된다. 성령 충만히 받으면 어떻게 되느냐, 그게 문제죠. 전통적인 신앙에서도 성령 이야기를 많이 하지만 이 사람들은 성령을 받는다 정도가 아니라 성령을 충만히 받아야 되고, 성령을 충만히 받으면 적어도 한 가지 모범적인 증거가 드러나는데 그것이 방언이고, 운이 좋으면 혹은 내가 불행에 빠져 있으면 하나님의 은총으로 병이 낫는다. 신유의 은사, 병 고치는 은사. 조용기 목사가 70년 후반부터 나중에 하나 첨부한 것이 11조를 내면 부자도 된다. 이런 것은 조금 후대에 등장한 거죠. 1960년대에도 이 오순절 운동이 한국에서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었고, 저도 그런 운동에 많이 접했었는데, 그때만 해도 부자 된다라는 이야기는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70년 후반, 80년에 되면서 본격적으로 성령 충만히 받으면 병도 낫고 뭔가 몸이 건강해지고 부자도 된다, 이런 이야기로 덧붙여졌죠. 그래서 이 부자 된다라는 얘기는 오순절 운동의 전형적인 특징이라고 이해하시면 곤란합니다. 이것은 후대에 붙여진 거고, 성령 충만을 통하여 방언의 은사를 받고 방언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는 몸에 불치의 병이 있던 것이 싹 물러나간다. 그래서 이런 것들, 눈에 보이는 증거가 드러난다. 이런 것들 때문에 오순절 성령 운동은 지금도 많은 사람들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는 교회 성장학파의 이야기를 들 수가 있는데요. 이 교회 성장학파는 사실은 이 LA에서 한 30분 북쪽으로 올라가면 있는 작은 도시 파사데나에서 시작된 건데, 풀러 신학교에서 생산해 놓은 새로운 상품입니다. 풀러라는 사람은 세계적으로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근본주의 신학의 산실인 탈보 신학교의 3대 총장이었는데, 물러나와서 이것을 새로운 형태로 더 비즈니스화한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죠. 물론 풀러 신학교가 처음부터 그런 교회 성장 신학을 말한 건 아닙니다. 1970년대에 한국에 소개되기 시작한 이 교회 성장 신학 학파들을 책을 제가 다 읽어봤는데요.
이 사람들은 자기 자신들도 사실은 깜짝 놀랐죠. 왜냐하면 기독교는 선교지 성장은 아니었습니다. 성장은 비축하여야만 경제성장이거든요. 비축한다라는 건데 기독교는 퍼주는 거죠. 나누는 거죠. 그래서 자기 창고에다 자꾸 비축한다라는 성장, 비축, 그로스. 이거는 기독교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풀러 신학교의 성장학파들은 우리가 이 상품을 내놓으면 선교라는 것을 포장을 찢고 성장이라는 자본주의 상품으로 기독교 메시지를 포장해서 내놓으면 고결한 기독교 목사님들이 이것을 과연 살까? 성장학파들은 초기에 굉장히 긴장했는데 뜻밖에도 1970년대 기독교 목사님들은 전 세계적으로 특히 한국의 무수히 많은 목사님들이 이 파사데나의 풀러 신학교의 성장이라는 상품을 사들였습니다. 그리하여 1990년 전후에서는 풀러 신학교의 발표에 의하면 전 세계의 50대 큰 교회를 뽑으면 그 중에 절반, 정확하게는 23개가 수도권, 서울과 경기도 일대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의 교회 성장신학을 가장 잘 받아들여서 가장 성공한 것이 한국이라고 하는 특별한 지역이었고, 풀러 신학교는 한국 사람들 때문에 잘 운영이 됐죠. 그러나 우리가 주목할 점은 지금 성장의 비법을 팔던 그 신학교는 추락하고 있습니다. 성장을 멈췄고 운영이 되지 않으며, 예를 들면 신학생들의 아파트를 팔아서 간신히 학교를 운영할 정도로 그 성장의 비결이라는 것은 사실상 행운의 여신이 흘린 지나가다가 맞은 빗방울, 눈물방울이었을 뿐 그것은 풀러 신학교회가 내놓은 것처럼 어떤 비법이 있었던 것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많은 목사님들은 성장신학에 대한 매력을 감추지 못하고 있죠. 셋째는 positive thinking, 적극적인 사고방식, 이런 것들이 미국과 한국에서 유행인데, 한국에서 신학교를 졸업하고 저의 첫 직장이 기독교 서회라는 최고, 가장 오래된 출판사였는데 거기서 저는 교정사원이었습니다. 근데 불행하게도 제가 로버트 슐러의 불가능은 없다라는 책을 교정을 하게 됐습니다. 공범자가 되는 거죠. 이 나쁜 책을 번역, 출판해내는데 제 수고가 들어갔습니다. 저는 그 책을 상부에서 교정을 보라니까 보기는 봤지만 그 책을 읽으면서 아, 이런 도둑놈 심보의 책을 과연 목사님들이 사볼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뜻밖에도 이 책은 날개 돋친 듯 팔렸습니다. 그 책의 내용은 쉽게 말하면 눈독을 들였다. 그런데 그 땅을 내가 구입할 수 없다. 그러면 그 땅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땅을 7바퀴 계속 돌면 어느 날 그 땅이 내 것이 된다. 마음 먹으면, 기도와 더불어 마음 먹으면 된다. 하면 된다. 뭐 이런 식의 사고방식이었고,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산을 깎아가지고 군사정권이 크게 써놓은 글씨가 안 되면 되게 하자였는데, 그것과 이 적극적인 사고방식 로버트 슐러의 신학은 꼭 같은 거죠. 이런 거는 뭐 사실은 신학이라고까지 해야 될 이유가 전혀 없는 심리 전술인데, 그것도 이제 파산이 났지요. 로버트 슐러 목사는 결국은 아들 목사 세우고 딸 목사 세우고 친구 목사 세웠지만 결국 그 유리 같은 수정교회는 파산했고 지금은 사라졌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런 그 교회 성장 신학 혹은 적극적인 사고 방식 이런 것들은 기독교의 본질에서 크게 벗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수없이 많은 한국 사람들을 사로잡았다라는 게 비극이죠. 근데 다행스럽게도 이 로버트 슐러도 그렇고 풀러도 그렇고 이 사람들이 무너졌거나 무너지고 있다는 점에서 이것은 좋은 찬스라고 한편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적극적인 사고 방식과 기도의 신학 이런 것들이 얼마나 크게 힘을 떨쳤냐 하면, 한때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전 세계의 목회자들을 상대로 기도는 치료하는 효과가 있다, 이런 세미나를 여는 것을 봤습니다. 정말 이 하버드 의과대학의 몇몇 소수의 불순분자들이 펴는 돈벌이 프로그램이었겠지만 이것은 참 기가 막힌 일입니다. 그 후에 지금도 여러분들이 서점에 가면 볼 수 있습니다. 기도하면 병 낫는다. 기도는 효과가 있다. 혹은 나무 하나에다가도 자꾸만 좋은 말을 하면 그 나무는 잘 크고, 저주의 말을 하면 그 나무는 죽어 말라버린다. 뭐 이런 증거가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담고 있는 책들은 무수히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기독교하고는 거리가 먼 단순한 심리 작전에 불과합니다. 이 조용기 목사의 신학과 이 기도 만능의 신학, 적극적인 사고방식 이런 것들이 절묘하게 결합돼서 한 권의 책으로 나온 게 있고, 미국에서 영어로도 번역이 돼서 많이 팔렸습니다. 4차원의 기도라는 책이 있는데 제가 한국에서도 보고 미국에서도 봤습니다. 한국에 있을 때 제가 그 책을 읽고 웃었습니다. 이건 정말 웃지 못할 코미디입니다. 웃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4차원의 기도라는 조용기 목사가 쓴 책은 오순절파의 신학과 적극적인 사고방식의 신학을 압축해 보여주는 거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 기도는 기술공학이다, 이런 거죠. 기도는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인다. 더 적나라하게 말하면 기도는 하나님의 팔을 비틀어 버린다. 뭐 이런 건데 하나님을 내 종 부리듯이 부리는 거죠. 어느 날 조용기 목사가 하나님께 자가용을 달라고, 그 옛날이죠. 지금은 그런 기도를 안 하겠죠. 필요가 없으니까. 초기에 자가용 시대가 오는 그 초기에 조용기 목사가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차 하나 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이 조용기 목사의 기도를 듣고 차를 살려고, 옛날에는 자동차 시장이 장안평에 있었습니다. 장안평 자동차 시장에 가봤는데 하나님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보니까 장안평에 자동차가 너무 많아서 자동차에 대해서 잘 모르는 하나님이 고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조용기한테 와가지고 그럽니다. 용기야, 용기야, 내가 장안평에 가봤는데 차가 너무 많아가지고 헷갈린다. 좀 구체적으로 주문할 수 없냐? 몇 년도, 무슨 형, 몇 기통, 뭐 4도어, 2도어, 뭐 엔진 사이즈, 뭐 이러면은 내가 골라줄 수 있는데 그냥 차 한 대 달라 그러면 내가 어떻게 너를 도와주냐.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구체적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준다. 이게 4차원의 기도입니다. 그래서 처녀 총각들이 구체적으로 자기 짝을 생각하면서 많이 기도를 했고, 그래서 결혼한 사람들도 많이 있을 겁니다. 이런 것들이 신앙을 기술로, 신학을 기술공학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오른팔도 비틀어서 자기네들의 목적을 달성한다라는 적극적인 사고방식에 뒤틀려진 모습이죠. 그렇다고 해서 제가 적극적인 사고방식을 다 무시하느냐? 그거는 아닙니다. 세상이 순조로울 때는 적극적인 사고방식이 아주 파워풀한 도구가 됩니다. 무기가 됩니다. 그 유명한 보고서가 있습니다. 하버드 MBA 74 클래스 매 10년마다 조사한 보고서가 있는데 두 번에 걸쳐서 보고한 결실을 보면 1년 목표, 한 달 목표, 일주일 목표, 오늘의 목표를 날마다 생각하면서 출근하는 하버드 MBA 출신과, 하버드 MBA 출신이니까 성공해야 된다, 돈 벌어야 되겠다, 그거는 기본적으로 아는 거죠. 그러나 기본적으로만 알고 구체적인 전략이 없이 출근하는 사람을 비교해 보니까 1년 후에 8배의 능률의 차이가 났다라는 놀라운 충격적인 보고가 있습니다.
그렇듯이 적극적인 사고방식은 확실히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효과는 도둑들에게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신학, 신앙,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거론할 일은 전혀 아니라고 확실하게 말해두고 싶습니다. 이미 미국에서는 적극적인 사고방식이 한계를 느끼기 시작을 했고요. 로버트 슐러가 상징적으로 세상을 떠났고 세상을 떠나기 전에 그 교회가 파산을 했고요. 성장지향적인 풀러 신학교가 쇠퇴하고 있고요. 물론 텍사스에서 조엘 오스틴이 로버트 슐러를 이어받아가지고 열심히 약을 팔고 있지만 한계에 이르렀습니다. 그것은 경제 성장 가도를 달리고 있을 때는, 그 사회가 그런 상황에 있을 때는 사람들이 부지런하면, 정신일도 하사불사라는 말처럼 집중하면, 치밀하면 성공을 거둘 수 있지만, 물론 기독교적인 성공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런 시대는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흐름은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없는데, 첫 번째 제가 말씀드린 이 기도의 신학, 성령 받자라는 오순절파의 신학, 이것은 기독교 안에 전거, 성서적인 레퍼런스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쉽게 사라질 문제는 아니고 할 수만 있다면 우리가 승화시킬 수 있었으면 좋은 모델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다음에 한번 다시 이 오순절 운동에 대하여 우리가 배울 것은 무엇인지, 극복해야 될 것은 무엇인지 한 번 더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오순절 운동은 기독교 역사를 보면 간헐적으로 계속 나타났고, 사회적으로 불안하고 위기 상황에 처했을 때 오순절 운동은 계속 나타났습니다. 한국의 경우는 목회자들의 신학적인 수준이 평균 이하로 저급 수준이기 때문에 오순절 운동은 한국 같은 경우에 굉장히 활발하고요. 지금 영국 교회의 보고서에 의하면 아프리카에 있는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Anglican Church의 새로운 신도로 들어오고 있는데, 불행하게도 이 사람들이 Anglican Church의 신학적인 전통, 지성을 존중하는 신학과는 거리가 먼 완전히 이 성령 체험, 감성 중심의 신앙, 신학, 오순절 운동으로 빠지고 있기 때문에 Anglican 지도자들이 걱정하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이 세 번째 모형 중에서 첫 번째 유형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오순절 운동은 우리가 가볍게 생각할 신학 모델이 아니기 때문에 한 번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